오오오오오오오오 말하고 있는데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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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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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한번 왔어요. 아, 이제 드론을 세팅하고 있는 사이에 입질 왔습니다. 이 드론 낚시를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자, 내일 출조를 하는데, 아, 그동안 꽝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어, 내일은 조금 다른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어, 내일 동쪽 지역은 대부분 날씨가 다 안 좋아서 어, 내일은 서쪽으로 드론 낚시하러 갑니다. 오랜만에 짐 싸는 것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도보권 낚시를 어, 가기 때문에 어, 짐은 최소한 간편하게 싸야 됩니다. 내일은 백팩에다가 다 가져갈 예정이고 준비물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방이 필요하겠고, 드론 낚시이기 때문에 드론이 필요하겠죠. 드론 삼 호 합사로 지금 오백 미터 감겨 있는 원투릴입니다. 예, 원투릴. 내일 낚시하러 갈 곳이 해변가로 어, 형성된 낚시 포인트인데 이 브레이크 sinker가 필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지난번 제 영상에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게 이제 낙하가 되면은 이 갈고리 모양이 해변에 있는 모래에 박히면서 지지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sinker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브레이크 sinker입니다. 촬영 장비 이렇게 해서 마이크랑 무선 충전기랑 이렇게 해서 필요하고, 촬영을 도와줄 삼각대. 어, 짐이 지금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 진출식 어, 원투대인데 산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근데 지금 이게 아직까지도 어, 사용하기에 튼튼하고 간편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도보권 이제 원투 낚시 갈 때는 이 낚싯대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낚싯대가 휨새가 좋아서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좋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해변가 가면은 모래에 꽂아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꽂을대입니다. 스파이크라 부르는데 이런 철로 된 이런 스파이크가 필요합니다. 요거를 이제 해변가에 꽂아가지고 여기에 낚싯대를 거치해 놓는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해변가에 꽂는 스파이크. 이제 제가 이제 미끼를 가져갈 아이스팩인데 요거 이제 간편하게 제가 내일 사용할 만큼의 미끼와 음료수 정도를 넣어서 가져갈 아이스팩. 자, 이렇게 준비물은 대충 이 정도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밤이 늦었습니다. 얼른 준비해서 어, 내일 포인트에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오늘은 와티프라는 해변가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동풍이 좀 강하게 불어가지고 또 오후에는 비 예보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서쪽에 위치한 어, 해변가로 지금 낚시 왔고, 어, 오늘 해볼 낚시는 어, 드론 낚시입니다. 해변가에서 드론을 날려서 원투 낚시를 할 예정인데, 일단은 초입에서부터 바람이 좀 강하게 불어가지고 어, 이제 해변가로 가면 조금 더 불 것 같은데, 바람이 더 강하게 불면은 드론을 날릴 수가 없거든요. 일단은 포인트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바람 소리 들리십니까? 좀 이따 바람이 더 강해진다 그랬는데 큰일이네. 드론을 날릴 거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면 안 돼요. 아, 지금 고민됩니다. 왜냐면은 저쪽은 완전 오픈 비치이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면 바람이 더 셀 것 같아요. 그나마 여기는 지금 섬이 때문에 바람을 조금 막아주거든요. 어이구, 바람 부는 거 보이십니까? <laughs> 총체적 난국입니다. 총체적 난국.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소리 들리십니까? 모래들이 날리는 소리인데 날리면은 이런 장비들에 다 모래가 쌓이거든요. 벌써 얼마 안 됐는데도 이렇게 모래가 쌓였죠. 아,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짜증나. 자, 지금 뒷바람이 너무 강해서 해변가에서는 낚시가 안 될 것 같아요. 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베이스 캠프를 설치해야겠죠. 뭐 베이스 캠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요거 <laughs> 하나 까는 건데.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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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자, 오늘 갯바위에 낚시 왔습니다. 아, 원래는 계획은 여기 해변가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동풍이 너무 강하게 불어가지고 모래가 엄청 날려서 낚시를 할 수가 없어서 바로 옆에 있는 갯바위로 왔습니다. 갯바위로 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들이 막아줘 가지고 바람이 여기는 불지가 않습니다. 다행히. 일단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원래 계획은 드론을 날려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그냥 원투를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 안되면 이제 제가 드론을 사용해서 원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이름은 석조예요. 석조. 돌돔 낚싯대를 석조라 그러는데 이름은 석조 토너먼트입니다. 제가 이거를 산지가 거의 십 년이 넘어가요. 오랫동안 잘 쓰고 있습니다. 그 장비를 관리만 잘 하시면은 뭐 십 년은 거뜬히 넘깁니다. 제가 갖고 있는 릴 중에 한 개는 제가 중학교 때 구매를 했던 릴도 아직까지 있습니다. 채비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조그만 비닐팩에 담아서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주렁킴도 안 생기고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놓은 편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상방향 도래를 어, 사용한 채비인데 요거는 다, 다 사용할 수가 있죠. 외줄 채비도 가능하고 이렇게 가지 채비도 가능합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제 지나간 영상에 어, 채비 영상 모아놓은 거기 카테고리 가셔가지고 어, 상방향 도래를 사용한 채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상당히 간편하면서도 튼튼합니다. 자, 오늘 사용해 볼 미끼는 정어리랑 전갱이, 이거는 새우, 어, 이것저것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시작은 어, 우리 새우 친구로 가볼까요? 그리고 원투 낚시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짜잔, 요거 미끼 고무줄. 요 미끼 고무줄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장타를 칠 거기 때문에 요 미끼 고무줄이 없으면 떨어져 버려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뭐, 자, 지금 가지채비에다가 이 새우를 달 거예요. 새우는 물에 한번 담궈서 <laughs> 좀 녹이겠습니다.
아, 지금 뭐 해가 떠야지 제가 드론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각은 어, 일곱 시 십 분이죠. 일곱 시 십오 분부터 제가 드론을 띄울 수가 있어요. 이 드론이 좀 까다롭습니다. 날릴 수 있는 그, 그 조건이. 자격증이 백일이 있고 백이가 있거든요. 근데 백이는 이제 커머셜, 이제 상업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 다른 자격증이고, 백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내용만 숙지를 하면은, 어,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 조건에 보시면 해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해가 없을 때는 드론 날리시면 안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새우가 이렇게 있으면 통새우인데 꼬리부터 이렇게 통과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바늘을 반대로 넣은 다음에 돌리시면 돼요. 바늘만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자, 이 미끼 고무줄, 미끼 고무줄을 바늘 목부터 감아주세요. 바늘 목부터 감아주시고, 자, 위에도 이렇게 감아주시고, 크로스로도 감아주시고, 자, 그리고 요 밑에 부분은 많이 묶으시면 안 돼요. 나중에 풀기 힘들어요. 자, 손가락을 댄 다음에 손가락을 감습니다. 이렇게 네 번, 다섯 번 정도 감은 다음에 끊고 손가락을 쫙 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캐스팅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그냥 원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드론 없이 원투를 먼저 한번 쳐보고 제가 조류 같은 거나 이런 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제 조류를 어떻게 파악하시냐면은 캐스팅 하신 다음에 이 줄이 흘러가는 방향을 보시면 돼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간조를 향하다 보니까 물이 바깥으로 뻗을 거예요. 그리고 항상 드래그은 조절은 잘 하셔야 됩니다. 고기가 순간적으로 차고 나갈 때 낚싯대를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동안에 우리 드론이를 한번 세팅하고, 원래 제가 주로 낚시하는 곳이 저쪽 포인트입니다. 어, 입질한다. <laughs> 입질합니다. 어? 그냥 원투를 해도 입질을 하네요. 지금 제가 멀리 안 치고 바로 앞에 쳤거든요. 왜냐하면 뒤에 좀 높아가지고 캐스팅 멀리 치기 조금 애매해서 어, 가까운 데 쳤는데 이제 입질을 합니다. 왠지 입질하는 게 딱 보니까 잔챙이. 이걸로 안 되고 가져가야 돼요. 잡고 있을게요. 이 앞쪽은 다행히 조류가 그렇게 세진 않네요. 왔다. 아, 이거, 이거. 이 앞에 또 지역물이 있으니까 지역물을 피해서. 아, 이거 뭐냐. <laughs> 이놈 새끼. 야, 소물. 여러분들. <laughs> 참돔 일자입니다. 일자. 빨리 다 줄게. 가거라. 자, 이게 원투 할 때 쓰는 캐스팅 장갑입니다. 이 제품은 엔에스 제품인데 그 끝부분이 가죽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잘 찢어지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네오프레인 재질은 제가 많이 써봤는데 탑사이다 보니까 잘 실려가지고 잘 터지거든요. 이게 지금 가죽이라서 잘 안 터지는 것 같아요. 저, 저 멀리 가버려.
아, 재밌네요. 오랜만에. 이게 또 캐스팅 한 다음에는 여기에 붙이면 벨크로가 붙어 있어서 이렇게 붙이면 손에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내돈내산입니다. 자, 원투 이게 재미죠. 캐스팅 한 다음에 조금 기다리면서 이제 천천히 하는 여유. 뭐 찌낚시처럼 계속 들고 있으면서 하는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장점이죠. 드래그은 당겼을 때 약간 풀려나가는 정도를 풀어놔야 돼요. 이 드래그이 자동으로 안 풀려나갈 정도만. 왜 그러냐면 이제 당길 때는 지그시 당겨지지만은 고기가 순간적으로 확 차고 나가면은 낚싯대가 그냥 뽑혀버립니다, 여러분들. 이 고기가 순간적으로 차는 힘이 장난 아니에요. 특히 참돔 이런 애들은 사정없이 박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대부분 실수하시는 게 이제 캐스팅할 때는 드래그을 잠그고 캐스팅 하시니까 그 다음에 이게 드래그을 안 풀으셔가지고 어, 많이 봉변을 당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일단 우리 드론이부터 세팅을 한번 하면서, 어차피 잡히면 이 드래그 풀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말하고 있는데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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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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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한번 왔어요. 아, 이제 드론을 세팅하고 있는 사이에 입질이 왔습니다. 이 드론 낚시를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야, 우와, 와, 크다. 와, 크다 크다. 야, 앞에 갯바위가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히 랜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가서 할까요? 아, 오, 힘 좋아, 힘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우후. 야, 이거 뭐 드론 안 날려도 <laughs> 잡히네요. 서쪽이 아무래도 어자원이 풍부하다 보니까, 야, 손맛 좋습니다. 오랜만에. 원투는 뭐 이게 딱히 손맛이라고 하기에는 몸맛이죠, 몸맛. 어, 무거운데? 오, 야, 뭐야. 오호, 아, 이런, 이런, 이런. 우리 불청객이 없어요, 불청객. 샤크. 아, 얘들이 올리기가 힘든데, 자, 이런 경우에는 원줄을 푼 다음에 손으로 잡아야 돼요, 손으로. 얘들을. 손낚시. 이리와. 이리와. 야, 지금 높아가지고 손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우와, 상어. <laughs> 야, 원줄을 쫙 펴고 나가는데 상어네요, 상어. 서쪽이 아무래도 수온이 낮고 이러면 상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상어 친구가 나왔습니다. 자, 야, 상어입니다, 상어. 굉장히 크죠? 야, 이게 무태상어라는 상어인데, 아, 알았어, 알았어, 풀어줄게, 풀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한번 보여드리자. 자, 상어입니다, 상어. 이야, <laughs> 놔줄게요. 우리 상어 친구. 어, 가거라.
아, 이 또 드론이 말썽이에요. 드론 로그인 하라고 뜨네요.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 <laughs> 지금 인터넷이 안 터집니다. 아, 이거 뭐 이런 경우 다 있습니까 이거. 야, 오늘 드론 낚시하러 왔는데 <laughs> 지금 드론이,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곳이 인터넷이 안 터져가지고 드론 날릴 수가 없어요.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전혀 예상치 못한 변수입니다 이거는. 지금 뭐 촬영도 안 되고 최악인데요. 저 촬영하면서 여러 가지 변수를 <laughs> 겪는데 이거는 진짜 생각지도 못한 변수네요. 인터넷이 안 터져가지고. 이 이십일 세기 이게 뭡니까 이거. <laughs> 이게 그렇게 외지도 아니에요. 저희 집에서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 곳인데, 아, 이게 왜 이러지 진짜. 여러분들 뉴질랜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드론 낚시 컨텐츠인데 드론 날릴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까? 아, 또 원투에 또 목숨을 걸어야 되잖아. 이러면 저 멀리 가버려, 저 멀리 가버려. 캐스팅 가버려. 또 왜 있어? 너 줄 거 없어. 쏘세요. 아, 이거 뭐 초반에 상어가 끝인가? 영상이 이게 후반부에 그런 큰 고기가 한번 물어줘야지 영상이 조금 자연스러운데, 초반에 물고 말면은 이 골치 아파요 이게 편집하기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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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걸리 발생했네. <laughs> 아유 짜증나. 앞에 어, 또 걸렸어? 아, 골치 아프네. 아, 또 걸렸어. 아, 끊어졌어. 아이고 여러분들 오늘도 시원하게 꽝입니다. 자, 이렇게 원투낚시 재밌게 한번 해봤는데요. 솔직히 재밌지는 않고요. <laughs> 그냥 해봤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원투 낚시를 하는 게 보다는 원래 드론 낚시를 해가지고 전방에 보이시는 저 넓은 바다에 멀리 한번 뛰어가지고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이렇게 쳐가지고 원투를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진짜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생겨가지고 인터넷이 안 돼서 드론을 띄우지 못했습니다. 아, 무슨 이런 일이 다 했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아무래도 초입이다 보니까 이게 입질이 어, 작은 사이즈 고기들만 있고, 초반에 잡았던 큰 상어를 제외하고는 어, 작은 생선들이 떼먹는 어, 그런 입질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야, 오늘 그래도 바람도 이렇게 많이 터지고 안 좋은 날씨에 이렇게 바위들이 저를 감싸고 있어 가지고 어, 큰 피해 없이 이렇게 재밌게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지금 뉴질랜드는 겨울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만권에 고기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출조를 여러 번 했는데 여러분들께 이제 실조 영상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욕심에 잡는 영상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제 한두 마리 잡은 거 가지고 영상을 만들기에는 여러분들께 죄송스러워 가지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자꾸 영상이 업로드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자, 얼른 빨리 날씨가 좋아지고 고기들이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들께 파이팅 넘치는 어, 그런 장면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아이, 조용히 해라 갈매기들아. 아, 진짜 멘붕입니다. 고기도 못 잡았는데 지금 차가 나오다가 소리 들리십니까? 빵꾸 났어요, 빵꾸. 딱히 뭐 찔린 게 없는데 이게 왜 빵꾸가 나지? 이해가 안 가네. 아, 진짜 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 서비스는 불렀는데 제가 있는 곳이 <laughs> 워낙 이게 느립니다. 그래서 아마 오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네.